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그리스도의 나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이 장에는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신 것을 말씀하시고 또 그 밤에 천사들이 그분의 나심을 목자들에게 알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밤은 역사적으로 말하면 얼마나 놀라운 밤입니까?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건은 우리가 생각하면 얼마나 축복된 사건입니까? 그분이 나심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누가복음 이 장과 또 마태복음 일 장 등의 이 사실은 우리 인류가 참으로 놀랄 만한 아름다운 밤이요, 기쁜 소식의 사건이요, 우리가 찬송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로 호적하라는 호적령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이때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던 마리아와 그 남편 요셉은 두 사람이 똑같이 고향이 베들레헴이니까 베들레헴 고향으로 가서 이제 호적 등록을 하려는 차에 마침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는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고하셨으니까 이제 나사렛에 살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낳으려면은 뭔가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 아구스도를 통하여서 호적령을 내리게 하셨고 그 두 사람이 고향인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님을 낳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들이 깨닫고 그분을 찬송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천하 호적령을 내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셨지요. 그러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뭐를 내렸어요? 천하로 호적하라는 호적령을 내렸습니다. 그때 요셉과 마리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의 초림입니다.
그럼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는가 하면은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와서 똑같이 호적령을 내릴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앞으로 나타날 등장할 적그리스도는 가이사 아우구스토처럼 로마의 황제, 즉 로마의 마지막 황제로 적그리스도는 등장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써보겠습니다. 적그리스도 역시 가이사 아우구스토처럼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리고 그는 앞으로 등장하면은 똑같이 천하로 호적령을 내릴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로마 황제가 그의 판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의 다스리는 백성으로 삼기 위하여 호적을 등록시킨 것과 같이 적그리스도는 앞으로 등장하면은 천하 모든 사람들을 그의 관장하에 두기 위하여서 호적령을 다시 내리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을 적그리스도의 표 또는 저주의 표, 그것이 육백육십육의 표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령을 내리고, 내리고 예수님이 초림하신 것과 같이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와서 다시 천하로 호적령을 내려 육백육십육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게 할 때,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곧 재림하시는 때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곧 다시 오실 징조 중에 하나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것이요, 또 그가 천하로 호적령을 다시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 우리가 아까 읽은 바로 윗줄에는 마리아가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인 이 작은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놀라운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리고 그 이름을 말합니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할렐루야. 이 베들레헴에서 나신, 마구간에서 나셔서 구유에 누이신 이 작은 예수님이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는 그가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이분은 놀라운 분이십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작은 아기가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것을 우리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것과 우리는 뭐를 연결시켜야 되는가 하면은 요한복음을 연결시켜야 됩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말로 독수리 복음이라 합니다. 독수리 하늘 높이 나르지요. 그리고 요한복음을 독수리 복음이라 합니다. 왜? 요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님에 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그분이 하나님이라고만 말씀하셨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그분을 하나님이라 안 그러고 이번에는 이사야 구 장 육 절 끝부분에서 그분을 평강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평강의 왕이라고 하실 때 우리는 사복음서 중에 마태복음을 봐야 합니다. 왜? 마태복음은 무슨 복음이라 했는가 하면은 사자복음이라 했습니다. 사자가 바로 동물의 왕이니까. 할렐루야. 마태복음에서는 그분을 사자로 표현했습니다. 또 마태복음에서는 그분은 그분을 왕 중의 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 구주가 요한복음의 주제라면 마태복음은 왕이신 구주 예수. 할렐루야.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면서 왕이시다. 그 말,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이분은 왕이신데도 한편으로는 노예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가복음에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무슨 복음입니까? 송아지 복음이라고 합니다. 마가복음을 왜 송아지 복음을 했을까? 소는요, 평생 일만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평생 고되게 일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애쓰신 그런 분으로, 즉 노예와 같이 일하시는 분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마가복음을 송아지 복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시냐? 노예이신 구주 예수. 할렐루야. 그러면 뭐가 남았지요? 사복음서 중에 누가복음이 남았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그분을 온전한 사람이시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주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인자복음. 요한복음은 독수리복음, 마태복음은 사자복음, 마가복음은 송아지복음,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시니까 사람 인자 아들 자자 인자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의 주제는 다시 말하면 무엇입니까? 사람이신 구주 예수.
할렐루야. 우리 주님에 관하여 말하는 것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분은 얕은 분이 아니십니다. 오묘하고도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잠깐 그분을 봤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면서 왕이시요, 노예이시면서도 사람이신 분으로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곧 사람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왕이신 그분이 곧 노예와 같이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분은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람이시고 그분은 왕이신 동시에 우리를 위한 노예이십니다. 그리고 다른 성경에 보면은 그분은 목자이신 동시에 어린 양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에 관하여서 이렇게 아는 것은 성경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제 십 절에 다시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와서 베들레헴 근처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관하여서 알렸습니다. 그분이 오신 것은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천사가 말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분이 하신 것을 사복음서에서 보십시오. 그분은 사람들을 고통 중에 건지셨습니다. 문둥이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모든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실 것인가, 그분이 누구신가 성경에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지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분이 오신 것이 이처럼 놀라운 사건인 것을 알고 그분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모든 인류가 그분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죄와 사단으로부터 온 모든 고난에서 고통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는 마침내 그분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할렐루야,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할렐루야. 이분이 오셔서 우리 인생에게 이렇게 새 소망을 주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원래의 창조대로 회복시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것을 위하여 주님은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분인데도 그분은 낮은 데로 오셨어요.
그분이 왕으로 오셨습니까? 왕으로 군림하셨습니까? 왕으로 오셔서 통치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노예보다도 못한 환경에서 마구간에서 나셔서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은 가장 낮은 자들, 가장 그늘에 앉은 자들, 고통받는 이들을 먼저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분 스스로 가장 낮게 오신 것이, 겸손하신 그분은 과연 가장 낮게 오셨으므로 낮은 자들, 고난당하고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에 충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까 우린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게 겸손하게 나셨는데 적그리스도가 앞으로 등장하면 그도 낮게 올까요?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그리스도는 로마의 황제로 오는 거예요. 황제로 군림하는 거예요. 그러난 뒤에 주님께서 사람들을 위하여 노예같이 일하시고 선한 목자처럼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적그리스도는 이제 황제로 군림하여 사람들을 짐승과 같이 수정정치로 통치하면서 마침내 마지막 한 일의 후반부인 후 삼 년 반 동안 무자비한 통치를 통하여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대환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시고 적그리스도는 그러한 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놀라운 분이 오셨지만은 그분을 그 당시에 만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 장에는 베들레헴 근처의 목자들이 그분을 만났고, 마태복음 이 장에서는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와서 그분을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보고 찾아왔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베들레헴 근처의 목자들은 양을 치던 중 천사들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양을 친다는 것은 그들이 밤에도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릴 양들을 지키고 키우고 있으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다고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양들, 그들이 키운 양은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을 위해서도 쓰임받지만 그 당시에는 주로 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래 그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당시의 유대교의 지도자들, 그들은 성경의 박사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보니까 헤로드 왕이 예수께서 나셨다는 소문을 듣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대제사장 서기관들은 성경의 박사들입니다. 당장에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인용하면서 메시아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정확하게 말했어요. 그러나 질문합니다. 그들이 메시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날 것을 알고도 그분을 찾아가 보았습니까? 그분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은 그분을 찾아가서 배웠습니다. 경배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 당시 성경의 박사들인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죽은 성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죽은 지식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성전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그들의 종교 유대교는 그리스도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그리스도를 후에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것이 무슨 교훈입니까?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 대한 경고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살아있는 성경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예배는 영 안에서 드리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그리스도가 중심에 계신 그분을 가장 높이고 그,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말하고 그분을 공급하는 생명의 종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분이 나시는 데 대해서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예고와 증거가 있었어요. 지금부터 이제 다섯 가지를 보겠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예수님이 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구약의 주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할렐루야. 천사들도 그분의 나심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할렐루야. 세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을 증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고 증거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특이하게도 그분은 그분 자신이 누구이신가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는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에게 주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그로라.
이것은 성경에서 대단히 특별한 말씀입니다. 내가 그로라. I am He. 내가 그다. 여러분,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다. 그분은 바로 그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그분에 대하여 증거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그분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여러 가지 질문을 했을 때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또 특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내가 있느니라. 이것을 영어 성경에는 특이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내가 있느니라를 그냥 I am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나다. 이것은 여러분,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똑같아요. 모세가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다 그랬어요. I am that I am. 그때 구약에서는, 출애굽기에서는 I am that I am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을 어떻게 증거하셨습니까? I am He 또는 I am이라고 나, 내가 그니라 또는 내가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있느니라. 우리는 그분이 누구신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들이 그분을 증거했습니다. 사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사도들이 예수에 대하여서 입만 열만 그분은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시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사도들은 입만 열만 예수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그때 그리스도를 죽이는데 앞장섰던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이것이 대단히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서두에 보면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이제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고 사도들을 위협하면서 핍박했어요. 그러나 예수 이름은 계속하여서 땅끝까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오늘날 복음은 승리하고 그 이름은 놀라운 구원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그분 자신을 율법 아래 두심으로써 사람으로서 행하여, 행해야 될 일들을 그분은 스스로 다 행하셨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나면은 팔 일 만에 뭐 받았습니까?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분은 팔 일 만에 율법 아래 자신을 두심으로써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입장을 취하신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법 아래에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바대로 그분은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 받고 이제 이름을 짓습니다. 우리 그분은 이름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예수라고 지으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 구원 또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이름에 합당한 분으로 사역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바로 예수이십니다. 여호와 구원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입니다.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능히 구원하실 분이시고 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다 오늘날 이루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분은 또 삼십 세가 되셔서 사람의 입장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즉 침례 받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분은 세례, 곧 침례 받으신 이후에 그분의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관하여 보았습니다. 그분의 나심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분의 나심의 깊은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는 그분은 그분이 오심으로써 우리에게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왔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모두는 환영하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부르고 그분을 증거하는데 우리의 생애를 드려야 됩니다. 그분을 위하여 사시고 오신 그분을 영접함으로써 그분 안에 있는 신령한 복을 모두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